주식일정 매매 리오TV입니다. 2월 14일부터 16일까지 주목해야 하는 재건 일정 재료 체크해볼게요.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다음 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한 종전 구상을 공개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14일부터 16일까지 독일에서 열리는 뮌헨 안보회의에서 우크라이나전 종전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강세를 보였던 재건 관련주들 위주로 내용 간단히 살펴볼게요. 범양건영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관련 modular 주택 요청 가능성 확대에 관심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범양건영은 토목 및 건축을 주력 사업으로 두고 있는 기업으로 modular 주택 제조업도 영위 중이라고 하네요. 다음으로 DYD는 과거에 계열사인 삼부토건이 폴란드 건설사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관련 업무 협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자재 전문 회사인 에스와이스틸텍은 전쟁 종전 시 수혜가 기대되어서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늘 꼽혀왔습니다. 특히 모회사인 SY는 지난 2023년에 코오롱 글로벌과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다음 전진건설로봇은 우크라이나 재건의 대표적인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인프라 건설에 필수적인 콘크리트 펌프카를 북미와 유럽 등에 수출하고 있는데요. 전진건설로봇은 북미 CPC 시장 점유율 2위 업체라고 합니다. 다음은 대동과 대동기어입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가 농업 재건을 위해서 대동을 택했다는 소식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러우 전쟁 발발 이후 국내 농기계 업계 최초로 우크라이나에 진출했다고 하는데요. 우크라이나 주요 산업인 농업에 대한 재건 속도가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서 트랙터 관련해서 농기계 관련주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다음 국내 1위 아스콘 제조기업인 SG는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우크라이나 재건 프로젝트의 핵심인 도로 복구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한다는 소식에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SG는 자체 개발한 에코스틸 아스콘으로 우크라이나 도로 복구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모는 과거 정부가 민간 주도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히면서 폴란드 건설 사업 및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협력 관련 업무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다음 현대에버다임은 콘크리트 펌프트럭, 타워크레인, 발전기 등 건설장비 제조 판매와 토목공사 사업을 영위 중으로 재건 관련주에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HD 현대건설기계는 우크라이나 철도공사 관계자와 재건 사업 추진에 대해 논의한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재건 일정 재료 정리였습니다.